네, 안녕하십니까. 11장의 외래진료실 의사 영역 파트 실습이 되겠습니다. 11-1 실습은요, 의사 외래진료실에서 판독 소견서에 작성된 내용을 확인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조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697페이지입니다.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우선 외래진료실에서 환자를 하나 조회합니다. 환자 한 명을 조회하신 이후에 HE116이라는 방사선 촬영 부위에 대한 의뢰를 하고요. 의뢰된 환자에 대해서 검사실에서 MRI를 촬영한 이후에 해당되는 환자에 대한 요추 4, 5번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엉치뼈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검사 결과를 입력합니다. 촬영하고 검사 입력을 하는데, 이 세 번째에 해당하는 부분이 소견서를 입력하는 부분입니다. 즉 해당 환자를 조건을 선택해서 판독 소견서를 넣기 위해서 우선 촬영을 요청하는 게 1번일 테고요. 두 번째 부분은 촬영 요청에 대해서 실제 MRI를 검사하기 위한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촬영을 통해서 해당되는 판독 내용들을 소견서를 입력하고 그것을 출력하는 부분이 바로 이 11-1 예제가 되겠습니다. 조건에 해당하는 리딩, 즉 판독 소견서는 아래와 같이 왼쪽과 같이 넣어주실 수 있을 거고요. 결론 정보도 이렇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판독에 대한 해설 부분입니다. 이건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우리는 접수를 통하지 않고 외래진료실에서 바로 환자를 의뢰해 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외래진료실 통합정보창에 외래진료실을 클릭하시고 로그인해서 들어옵니다. 들어오신 다음에 환자를 바로 차트 번호를 입력하셔서 환자를 바로 선택해 주시고요. 처방 코드 내역에서 HE116이라는 MRI를 검사 의뢰하게 되겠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 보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되겠습니다. 환자를 선택했고요. 처방 코드에서 HE116이라는 MRI 검사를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장하셔야겠죠. 외래진료실의 오른쪽에 있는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고 저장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잠깐 외래진료실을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통합정보창에서요, 진료부서, 진료지원부서 7번의 지원부서를 선택해 주시고요. 지원부서 선택해서 MRI를 선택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면 이렇게 선택했죠. 대기 환자 목록에서 해당 환자의 목록을 선택해 주시고요. 촬영이 완료됐다 라고 한다면 여기 녹색 버튼 시행 완료 버튼을 눌러 주시게 되겠습니다. 시행 완료 버튼을 눌러 주신 다음에 해당 환자를 완료 환자 목록에서 선택해 주시고 팝업에서 판독 소견을 눌러서 판독 내용을 넣어주시게 되겠습니다. 이건 조건에 리딩이라고 되어 있는 거랑 conclusion이라고 되어 있던 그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될 거고요. 출력과 저장 이라고 되어 있는 출력 플러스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이 내용이 판독 소견서에 저장되고 프린트도 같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좀 확대한 내용입니다. 완료 환자 목록에서 팝업, 판독 소견서를 다음과 같이 넣어주시는데요. 이때 해당되는 날짜와 처방 코드 등을 확인해 주시고 여기 S라고 되어 있는 부분 체크를 해주시면 결과를 넣어주시고 출력 저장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은 판독 소견서 출력 내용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리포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판독 소견서를 입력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 촬영 부위는 HE116이라는 부분에 대한 촬영 부위가 될 테고요. 자, 이렇게 입력한 내용은 지원부서 선택에서 MRI를 선택하고 판독 소견을 입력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지원부서 파트에서 판독 소견서를 입력한 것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외래진료실에서는요, 판독소견서를 여기서도 역시 가능한데, 이 외래진료실의 기타의 판독소견서를 눌러주시면 반드시 이때 창에는 해당 환자를 선택해 놓은 상태이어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지금 3번의 홍남파란 환자를 선택해 놓은 상태에서 기타에서 판독소견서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지원부서에서 입력했던 내용들을 여기서도 역시 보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판독 소견을 의사가 직접 소견서를 입력해 주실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판독 소견서 입력창이 오른쪽과 같이 나타나 있고요. 촬영 부위, 임상소견, reporting 등을 의사가 입력해 주시고, 입력된 내용이 완료됐다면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대된 내용이고요. 판독소견서 목록에서 내가 어떤 환자에 대한 판독 촬영 부위를 보고 판독 소견서를 이렇게 의사가 넣어주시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저장하시고, 연번호 생성을 물어보거든요. 그럼 연번호 생성 번호를 임의의 번호를 눌러주셔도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환경 설정에서 설정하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2번 스텝입니다. Question이란 버튼 창이 나타나게 되면 이거 출력하실 거야 물어보겠습니다. 판독소견서를 출력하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될 거고요. 자, 이게 지금 판독소견서의 전체 화면이 되겠습니다. 판독소견서에서 저장 버튼 누르시고 저장, 연번호 생성 몇 장 출력할까요? 기본으로 한 장이죠. 확인 눌러주시면 출력과 동시에 오른쪽에 발행된 판독소견서 리스트의 맨 마지막에 오늘 판독소견서 리스트에 이것이 목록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종료 버튼 눌러주시면 의사 화면, 즉 외래진료실에서의 판독소견서 창이 닫히고요. 프로그램이 종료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출력된 판독소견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촬영 부위, 임상소견, 의사의 reporting 등이 이와 같이 출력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11-1 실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프로그램으로 실습을 실행해 보도록 하지요. 네, 바탕화면에 있는 U차트 메인 메뉴를 더블 클릭하셔서 통합정보창이 나타나면요. 로그인해서 통합정보창이 나타나면 우리는 외래진료실에서 바로 환자를 접수하고 검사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래진료실 창은 다음과 같이 나타나겠죠? 이렇게 외래진료실 창이 나타나게 되면요. 환자는 접수가 아닌 환자 관리에서, 외래진료실의 환자 관리에서 신환 환자 등록이라는 메뉴를 선택해 주시고요. 이 메뉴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환자 접수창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이 접수창에서요, 여러분들은 알고 있는 환자를 선택해 주시고 선택이 됐다라고 한다면 환자 접수 저장을 콕 눌러 주십니다. 예, 그러면 화면에서 변경된 부분이 나타날 겁니다. 어떤 부분이 변경이 됐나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바탕화면에 외래진료실에 지금 선택된 환자가 진료 대기자 명단에 나타나 있고요. 현재 그 환자가 내 진료실에서 진료를 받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건 가장 최근 병상을 나타내니까 상병 코드는 없애도록 하고요. 외래진료실 하단으로 내려가서요. 하단에 처방 코드 내역 있는 부분에서 우리가 처방 코드를 HE116이라고 했었나요? HE116이라는 그런 검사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HE116을 검색하면 바로 검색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처방 코드 전체를 모르겠다라고 한다면 처방 코드에서 F1을 눌러주시고요. F1 눌러주시면 이렇게 고객 코드 조회 창이 나타나겠죠. 이 코드 조회 창에서 MRI를 선택해 주시고요. MRI에서 검색을 해 주시는 겁니다. 검색된 정보가 이렇게 그 안에서 이렇게 HE116을 검색해 보시면 검색된 정보들이 나타날 텐데요. 이때 반드시 청구 코드로 명칭을 바꿔주셔야 돼요. 한글 명칭이 아니라 청구 코드를 한번 눌러주셔야 청구 코드가 바뀌죠. 그리고 HE116이라고 해주시면 HE116에 대한 코드들이 나오는데요. 맨 위에 있는 상단의 것을 더블 클릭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말씀드린 것처럼 지워주시고 HE116이라는 코드를 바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오른쪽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죠. 자, 오른쪽에 저장 버튼을 콕 하고 눌러주시면 검사에 대한 부분이 <clears throat> 선택이 됩니다. 주상병 없이 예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검사가 의뢰가 되겠죠. 자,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이 창을 잠깐 내려놓으시고, 자, 어디로 가야 될까요? 지원부서로 가겠습니다. 지원부서를 더블 클릭해 주겠습니다. 로그인과 패스워드를 넣어 주시고요. 아이디 패스워드를 입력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겠습니다. 자, 나타난 창은 지원부서 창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지원부서에서 MRI라는 곳을 선택해 주셔야겠죠. MRI를 선택해 주시게 되면 대기 환자 목록에서 우리 검사를 의뢰한 환자가 선택되어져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환자를 선택해 주시고요. 자, MRI 검사를 했다, 촬영이 완료됐다라고 한다면, 자, 시행 완료 버튼을 팝업에서 하셔도 되고요. 위쪽에 지원부서에 이 시행 완료 녹색 버튼 눌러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어느 걸 선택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시행 완료 눌러주시고, 자, 이렇게 시행 완료를 하겠습니다. 창을 좀 확대해 볼까요? 자, 접수를 했던, 지원부서에 접수했던 환자에 대해서 선택해 주시고 시행 완료 눌러 주시고요. 이렇게 완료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대기 환자 목록에서는 없어지고요. 여기를 완료 환자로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완료 환자 목록에서 우리 환자의 이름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겠죠. 자, 이 환자를 선택해 주시고요. 이 환자에 대해서 뭘 한다? 판독 소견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판독 소견을 클릭해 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지원부서에서 판독 소견창이 나타나게 될 거고요. <coughs> 낼 거고요. 자, 여기다가 앞서 말씀드렸던 판독 소견서들을 이렇게 입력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결과값도 conclusion이라고 되어 있던 값이 있었죠. 이 값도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해 주시고요. 이 입력된 값에 대해서 우리가 판독을 출력과 저장을 하기 위해서 출력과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해당되는 내용을 판독 소견을 출력도 해 주실 수 있고 저장도 가능해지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이 완료됐다면 닫기 해 주시고요. 자, 이제 지원 부서에서의 내용은 완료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예, 저장이 됐고요. 완료됐습니다. 그럼 이 창은 잠깐 또 내려놓고 외래진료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밑에 내려놨던 외래진료실을 열어보고요. 외래진료실에서 이 해당 환자에 대한 검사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위쪽에 검사 결과라는 아이콘이 있죠. 혹은 어디서 찾으면 될까요? 진료실 검사 결과 똑같습니다. 진료실의 검사 결과 혹은 요 단축 아이콘 검사 결과를 누르셔도 동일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3번 환자를 선택해 주셨고요. 예, 3번 환자에 대해서 내원 정보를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H2116이라는 이 정보를 상병 코드는 제가 지우겠습니다. 예. 자, 해당 상병 날짜를 선택해 주시고 검사 결과를 선택해 주시면, 자, 이렇게 <clears throat> 검사 결과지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날짜의 정보를 확인해 주셔야 되겠죠. 오늘 날짜 6월 4일 날 날짜로 검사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계속 검사 결과라고 얘기했는데 검사 결과가 아니라 <clears throat> 기타 메뉴에서 판독 소견을 얘기했죠. 예, 이 검사가 아니라 이번에는 판독 소견이었으니까 판독 소견서라는 걸 기타에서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해당 환자에 대한 판독 소견서 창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판독 소견서에서 촬영 부위는 저희가 HE116이라는 부분이었고요. 예, HE116은 우리 스텝 10번에 있는 거하고 좀 달리 하겠습니다. 스텝 10번에서는 뭐 chest X-ray, front chest lateral이라고 했는데요. MRI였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요, 자기 공명 장치라고 한번 써볼까요? 자기 공명 장치를 통한 우리 요추 부분 검사했습니다. 그래서 요추 검사 이렇게 할까요? 그 다음에 임상 소견은요, 어떻게 써주도록 할까요? 단순 요추 질병 뭐 이렇게 써보도록 하죠. 자, 판독 소견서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했습니다. 자기공명 촬영 부위는 자기공명 영상 MRI라고 했었죠. MRI를 찍었는데, 예, 우리 조건의 표에 있는 것 한글로 되어져 있는 정보들을 확인해 주시고요. 거기에 맞춰서 임상소견은 척추 추간판의 퇴행성 변화, 그 다음에 reporting 정보들은 1번, 2번의 해설과 같이 이렇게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번호를 작성을 해야 되겠는데요. 연번호는 뭐 오늘 날짜로 저희가 이렇게 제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눌러주시면 해당되는 이 차트에 대한 판독 소견이 완료되고요. 몇 장 출력하실 것인가 물어보죠. 예, 확인해 주시면 한 장이 출력이 됨과 동시에 프린터 출력과 동시에 이 내용은 그대로 저장이 되겠습니다. 저장은 오른쪽에 발행된 리스트를 보시면 아실 수 있죠. 이와 같이 해당되는 내용을 더블 클릭만 해주시게 되면 바로 그 정보들을 하나씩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외래진료실에서 판독을 의뢰하고 판독 소견서를 작성하는 것까지 11-1 실습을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